앞으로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사실 때는 돈을 더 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요요가 안 올지도.
안녕하세요, 살빼남입니다. 자, 여러분 설탕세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자, 설탕세가 뭔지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자면요, 여러분이 드시는 설탕에 이제 세금을 매긴다는 거예요. 근데 뭐 모든 설탕이 다 세금을 매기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드시는 달달한 음료수 있잖아요, 뭐 파워에이드나 콜라 같은 거, 그런 음료에 들어간 설탕에 대해서만 세금을 매긴다는 겁니다. 자, 이십일 년 삼월에 국민건강증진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따르면 당류가 들어있는 음료를 제조, 가공 및 수입하는 회사에게 국민건강증진 부담금을 내도록 하였습니다. 자, 발의만 된 거지 아직 법안이 확정돼 가지고 결정이 난 건 아니에요. 지금 논의 단계이긴 합니다. 하지만 통과될 확률이 좀 있겠죠. 그런 설탕이 들어간 음료수를 만드는 회사한테 추가적인 세금을 부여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회사들은 자연스레 어떻게 하겠어요? 음료 가격을 올리겠죠. 그 음료 가격이 올라가면 결국 그 돈은 누가 낸다? 소비자들, 즉 우리들이 그 돈을 전부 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준조세, 거의 뭐 세금에 가깝다, 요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즉 거의 뭐 설탕에 세금을 직접 매기는 것과 비슷한 맥락이 되는 거죠. 이게 전혀 엉뚱한 이야기는 아닌 게 실제로 다른 나라에서도 좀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도에 더블유에이치오가 비만이나 당뇨를 막기 위해서 설탕세 같은 거를 도입할 거를 권고를 한 적이 있고요. 실제로 그래서 미국, 노르웨이 등에서는 이 법안이 지금 시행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일부 효과가 있었던 적도 있고, 근데 또 문제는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이 설탕세를 하니까 다른 나라로 가서 설탕이 들어간 거를 사오는 그런 좀 웃지 못할 현상이 벌어지기도 했어요. 자, 그럼 이걸 왜 할까요? 자, 그 이유는 매우 단순하죠. 현대사회의 비만과 당뇨가 정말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잖아요. 자, 이 비만, 당뇨가 문제가 되고 있으니 그 원인이 될 수 있는 설탕의 세금을 매겨버려서 사람들이 많이 못 먹게 하면은 비만과 당뇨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매우 단순한 발상이죠. 자, 그런데 일단 저는 정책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자, 와이티엔하고 연합뉴스에도 설탕세 관련 뉴스에 출연하셔서 인터뷰를 해주셨던 동덕여대 경영학과 김익성 교수님과 전화 인터뷰를 한번 좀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설탕세 때문에 인터뷰하신 거를 봐서 교수님께 연락을 한번 좀 드렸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네. 요 설탕세라는 게 이제 정책적으로 어떤 사회 경제적인 관점에서 이게 정말로 좀 실효성이 정말 있는 건지 한번 궁금해서 좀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네네. 네, 뭐 설탕세는 국민들이 비만도가 어느 정도 정말 심각한 정도인가, 어, 비만하다면 그 원인이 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조사를 해서 식품 섭취에서 오는 건지 운동을 안 해서 오는 건지 그 요인들이 설탕 때문에 그렇고, 그렇다면 이제 그 식품에 들어가는 이제 설탕의 양이 실제 국민들의 어떤 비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든지 이 조사를 통해서 그 결과를 갖고서 얘기하는 게 어, 저는 옳다고 보고요.
음, 음,
또 설탕을 섭취함으로써 오는 여러 가지 어떤 좋은 점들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피곤한데 에, 설탕이 든 달달한 음료라든지 음식을 먹는다면 그것은 본인한테 피로회복이나 여러 가지 즐거움을 준다든지 이런 좋은 면도 있거든요.
네네. 음.
적정하게 비만하지 않고 설탕을 필요에 따라서 즐겨 먹는 사람들, 그리고 나서 자기의 생활 습관을 잘 유지하시는 분들은 이건 정말 폭탄인 거죠.
그렇다면 교수님, 그 방금 말씀하신 부분에서 또 저희가 생각나는 게 있는데, 어떤 말씀하신 게 이제 어떤 인간이 즐길 수 있는 단 거에 대한 욕구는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인데, 어, 이 실효성을 차치하고라도 이 정책이 또 어떤 점에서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지.
네네. 당연하죠. 네네. 음. 에, 첫째는 이제 산업적으로 보면 결국은 제품의 가격에 세금을 매기니까 그만큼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하위 계층들은 나는 비만하지도 않고 그동안 설탕 들은 이걸 참 내 인생에 아주 기쁨이었는데 이거 먹고, 이런 사람들은 가격 인상이 됨으로써 어, 자기가 그만큼 편의적인 소비를 못한다는 거 외에 그게 바로 기업에게는 가격 인상으로 인해서 수익이 떨어지는, 그래서 소비자에게는 편의성이 없어지고 또 심지어는 그로 인해서 어, 그걸 안 사 먹게 되는 소비의 기회 상실, 어, 이런 거로 나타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경영이나 이런 정책을 또 전문으로 하시는 정책 전문가 분들께서 이런 정책에 대해서 어떤 개인적인 의견이 있으시다면.
굳이 설탕세를 안 하더라도 또 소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교육을 통해서 아, 자, 이런 이런 비만이 있는 사람들은 가능하면은 뭐 이런 이런 거는 좀 먹지 말고 칼로리가 낮은 이런 것들을 먹으라든가. 또 하나는 예, 산업체, 즉 기업에서 설탕에 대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식품과학적인 소재를 개발해서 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런 쪽에 정부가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정책적인 지원이나 이런 거 연구 지원을 하게 된다면 굳이 입법화하지 않고도 국민들이 달달함을 갖다 향유하고 편의적 기회를 상실하지 않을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의사와 기업 간의 공동 연구를 통해서 어, 이런 것들 좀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신소재 개발이나 또는 신약 개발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달달한 걸 먹어도 내가 살이 안 찌고 또 내가 비만되지 않고 달달함을 먹고 기쁘다는 거, 만족감을 느끼다는 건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오감의 어떤 체험이거든요. 네, 그런 것들도 한번 의사 선생님한테는 좀 권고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 교수님 오늘 좋으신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동덕여대 경영학과 김익성 교수님 모시고 전화 인터뷰 한번 해봤습니다.
네네. 네.
교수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 정책에 대해서 살빼남도 좀 드는 생각들이 있어요. 일단 정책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짧게 한번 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일 번, 나쁜 행동을 하면 그걸 못하게 벌금을 매기죠. 뭐 주차 딱지나 그 신호위반 과태료처럼. 자, 그런데 이거 설탕도 못 먹게 하려고 일종의 벌금을 주는 게 아닌가. 말은 세금이지만 사실은 설탕 벌금이라고 말을 바꿀 수도 있겠죠. 자, 이 번, 정책이라는 거는 방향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게 한 가지 정책이 통과가 되면 나머지 비슷한 정책도 그렇게 가게 된다는 거죠.
자, 지금은 설탕이 들어간 음료수에 대해서만 그렇게 세금을 매기지만 만약에 앞으로 설탕 전체에 대해서 세금이 매겨진다면, 또 그리고 설탕이 아닌 바로 뭐 트랜스 지방이라든지 자, 이런 튀김 종류에 대해서도 세금을 매길 수가 있겠죠. 실제로 그렇게 한 나라도 있고요. 자, 그렇게 된다면 치킨세도 생겨나고 그렇게 되는 건 아닌지. 자, 삼 번. 자, 만약 이렇게 가격을 올려버리면 가난한 사람들은 애초에 기회 자체가 없어집니다. 단맛을 추구하는 건 어떻게 보면 인간 본연의 성질인데 이렇게 기회조차 박탈하는 게 과연 옳은 일일지. 자, 정책에 대한 제 생각 그냥 짧은 제 개인적 의견이고요. 다이어트 쪽에 대해서는 제가 좀 생각을 한번 제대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비만은 복합적인 문제이므로 단순히 설탕 들어가 음료에 세금을 매겨서 없어질 만큼 단순하진 않다. 자, 설탕세를 걷어서 뭐 달달한 음료 가격이 올라가면 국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설탕 소비율이 좀 줄어들긴 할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 뭐냐면 비만이 과연 설탕 음료에 의해서만 생기는 그런 문제일까요? 제가 봤을 때 비만은 뭐 사회적, 심리적, 문화적, 어떤 개인적, 체질적, 병리적, 생리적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뭉쳐서 발생을 하는 그런 건데, 이렇게 설탕세 안에 매겼다고 없어지느냐, 과연 그게 실효성이 있을까 하는 의문이 좀 든다는 거예요. 자, 이 번. 음식은 죄가 없다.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 걸 뭐 죄악시하고 음식을 죄악시하고 음식 먹는 것 자체, 즐기는 것 자체를 마치 죄인 것처럼 생각을 하죠. 막 죄책감을 가지고. 자, 그런데 음식에 대해서 그런 잘못된 태도를 가지면 안 됩니다. 음식은 음식일 뿐 오히려 그런 식으로 음식을 너무 제압하고 금욕을 너무 심하게 좀 강제하는 거는 오히려 그 욕구가 뻥 터졌을 때 폭식을 유발한다거나 오히려 더 문제가 될 수 있죠. 반대로 이런 어떤 욕구를 자연스럽게 좀 인정하고 그걸 적절히 풀어줄 때 저는 더 맞다고 봅니다. 이제 이렇게 음식을 죄악시하는 그런 발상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마치 벌금 같은 그런 세금을 매기고 이런 법안들이 나올 수가 있는 거겠죠. 삼 번. 하지만 당질, 특히 당류, 즉 설탕이 비만의 주범 중에 하나인 것은 맞다. 자, 그렇다고 설탕에 면죄부를 주는 건 절대 아닙니다. 특히 설탕이 들어간 달달한 음료수 문제가 뭐냐면 이게 설탕 자체가 살이 엄청 많이 찌게 하는데 또 음료수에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그냥 꿀꺽꿀꺽 막 마셔버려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건 분명히 맞아요. 자, 그런데 이 문제를 어떤 교육이나 계도를 해서 좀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 과연 이렇게 세금을 매기는 게 맞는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를 들어서 제 영상 중에도 이온 음료도 설탕이 많이 들어간 거 살찔 수 있으니까 그냥 막 스포츠 음료라고 마구 드시면 안 된다, 방심하면 안 된다, 이런 영상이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차라리 설탕세보다는 차라리 이런 살빼남 영상을 보면서 그런 정보를 알고 교육을 받는 게 더 맞지 않나 싶어요. 자, 마지막으로 설탕세의 대안을 하나 좀 제시해보고 싶습니다. 차라리 대체 감미료 연구개발에 투자를 하는 게 어떨까요? 자, 대체 감미료 뭐냐면 칼로리는 뭐 거의 영에 가깝고 인슐린 분비도 뭐 거의 하지 않아서 당뇨 환자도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달달한 감미료인데 건강에도 괜찮은 그런 녀석들을 말합니다. 대체 감미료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고 점점 더 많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얘네가 단기적인 영향이 뭐 크게 우리 몸에 문제가 없다는 건 좀 밝혀져 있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어떨지는 아직 좀 더 불분명해요. 자, 그렇다면 아직 연구할 분야도 남아있고 이게 정말 먹을거리가 많은 사업이기 때문에 차라리 이쪽에 투자를 해서 이렇게 좀 장기적 연구 개발을 하면은 정말 여러모로 좋지 않겠습니까? 자, 설탕, 즉 단 거에 대한 욕망은 어떻게 보면 인간 본연에 대한 욕망이거든요. 본능적이기 때문에 이거는 국가 정책적으로 규제하고 이런 것보다는 어떤 개인의 선택이나 교육에 맡기는 것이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법안이 지금 발의가 되는데 통과가 되기 전에 꼭 전 국민적인 의견을 모아서 그렇게 해서 넘어갔으면 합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 그리고 브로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